오늘도 시작입니다. 오늘 하늘 맑네요. <laughs> 맑네요.
Open your eyes, look into mine. With just one stare, I know I'll be fine. Open those lips, lock them with mine. With just one kiss, our hands intertwine. Open your hand, grasp mine together.
짜자잔. 완전 행운이에요. Veterans Day라고 재향 군인의 날? 이런 거거든요. 오늘이랑 내일이 그리고 어제랑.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가 뉴욕 역사사회 박물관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 공짜예요. 원래는 금요일 저녁만 as you wish고 원래 21달러거든요. 근데 공짜! 완전 행운이에요. 사실 미스 사이공이라는 뮤지컬이 베트남 전쟁을 배경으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딱 여기가 베트남 전쟁을 지금 전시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우연이에요, 그쵸? 아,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 저기 안에 들어가가지고 사진 찍나봐. 여기 완전 멋있어요. 웬일이야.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 이거 5시간 안에 다 볼 수 있을까요? 여기는 이렇게 1층, 2층, 4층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하실도 있고요. 그런데 왜 3층은 없는 거죠? 뭐니 3층? 왜 없는 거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군인분들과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Hi, have you ever served? You served in military?
No, I was a policeman.
Yeah? U.S. policeman. 이렇게 베트남 전쟁이 의미하는 게 뭐냐라고 쓰는 곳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눈물 나요. 사실 진짜 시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의미할 뿐이잖아요. 너무 슬퍼. 아, 진짜 여러모로 잘 해놓은 전시네요. 정말 정말. 베트남 전쟁을 연도별로 정말 잘 전시해놨어요. 약간 미국인의 시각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기에 많은 미국인들이 베트남 전쟁에서 싸우고 싶지 않아가지고 했던 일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가면 죽을 게 뻔한데 얼마나 싸우기 싫었을까요? 그래서 캐나다로 도망간 사람도 있었고 일부러 법정에 쓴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베트남 전쟁 때 징병한지 몰랐어요. 근데 대부분 징병된 사람들은 약간 빈민이나 blue collar family였다고 합니다. 안타깝죠. 그리고 징병된 사람들 그리고 volunteer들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이렇게 또 전시해놨네요. 이렇게 외국인이 베트남 전쟁에 참여하는 것은 정의롭지 못하다고 생각해서 거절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그 당시에 군인들이 맸던 가방을 들어볼 수 있게끔 해놨어요. 이렇게 엄청 무거워요. 이거 혼자서 이렇게 한 손으로는 안 돼요. 두 손으로 하면 들리더라고요. 야, 안 돼요.
I'll help you out.
힘들어요.
Ready?
야, 이렇게. 그 당시에 뉴욕의 모습을 이렇게 그렸어요. 전쟁을 찬성하는 사람들, 전쟁을 반대하는 사람들. 아, 이렇게 써있어. 죽는 게 두렵지 않은데. <laughs> 너무 눈물 나. 죽는 게 두려운 건 아니다. 단지 죽이고 싶지 않을 뿐이다. 할렘의 흑인들은 이런 목소리를 냈다고 해요. 베트남 사람들은 아무도 nigger라고 부르지 않았다고. 흑인들은 백인의 인종차별에 싸워야지 베트남 자유를 위해 싸울 수 없다고. 뉴욕 곳곳의 공원에서는 이렇게 드래프트 카드를 태우는 그런 일도 했었다고 해요. 반대하기 위해서. 아, 왜 이렇게 웃기냐. Yankee, come home. <laughs> 이건 전쟁 당시 베트남의 모습을 이렇게 벽화로 그려놨습니다. 조금 이해하기는 힘드네요. 자자자. 이게 옛날에 미국에서 진짜로 쓰였던 투표 기계래요. 헉, 왜 이렇게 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어떻게 뭐라고 했는데 여기 핸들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투표하고 다시 하면은 그게 기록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1968년에 있던 미국 대통령 선거 결과인데요. 보시면은 정말 작은 차이로 이겼죠. 이건 이렇게 봤을 때는 크게 이긴 것 같지만 전체로 봤을 때는 정말 조그마한 마진으로 이긴 그런 거라고 합니다. 아, 진짜 인상 깊었던 전시였습니다. 진짜 한 5시간 있었는데 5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물론 여기만 본 게 아니라 저 위에 층도 가긴 했지만 와, 5시간도 부족하네요. 건물을 다 못 본 것 같아요. 아니, 건물을 다 못 봤어요. 아쉽게도. 저는 이제 파티를 할 건가 봅니다. 박물관에서 파티 꽤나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걸로 수익을 내나 봅니다. 박물관에서 이렇게 파티를 자주 해요. 파티가 엄청 생각보다 큰데 이게 바르미츠바라는 성인 의례식 그걸 위한 거래요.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거 대체 몇 명의 성인식을 위한 거냐? 한 명을 축하해주는 파티냐? 그랬더니 맞대요. 이 박물관 하나를 다 빌려서 대단합니다, 진짜. 여기 사람들 뒤에 보이시는 분들은 지금 코트 체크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나 코트 받아야 되는데. 이 여자애를 위한 파티라고 해요. 장난 아니다. 우리나라 결혼식보다 더 하는데? 장난 아니죠, 진짜. 진짜 파티 대단하게 하지 않아요? 유대인들. 미국에 와서 유대인들의 삶도 많이 이렇게 엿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우연인지 아닌지 몰라도 정말 많은 유대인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살펴보기도 했고, 지금처럼. 아, 근데 오늘 진짜 춥네요. 그리고 이제 저는 뮤지컬을 보러 갈 건데 또 끼니를 놓쳤어요. 완전 나 배고파. 이제 먹고 싶어. 아, 배고파. 밥 먹고 싶어. 사실은 한 3, 4시간 보고 나와서 먹고 그리고 뮤지컬 보려고 했는데 나올 수가 없었어요. 진짜 쫓겨 나오듯이 나왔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정말. 우리나라도 이런 전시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이런 멋진 박물관들이 많아질 것 같아요. 아이고, 추워라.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저는. 4분밖에 안 걸렸어요, 거기까지. 그래서 집에 지금 4분 만에 왔어. 저는 이제 미스 사이공 뮤지컬을 보러 갑니다. 아니, 근데 걸을 만한 거리인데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리프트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추우면 안 좋은 것 같아요. 안 그랬으면 진짜 걸어갔을 텐데. 아쉽습니다. 근데 분명히 이 거리가 6시 50분? 이 정도에는 4달러밖에 안 했거든요? 근데 7시 한 15분 정도에 다시 누르니까 11달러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꼭 리프트를 타시려면 7시 전에 타시길 바랍니다. 진짜 가격이 확 늘어요, 확. 짜잔! 미스 사이공을 보러 왔습니다.
예. 저는 들어가서 기다릴 필요 없이 여기 앞에 이분한테 티켓을 받으면 돼요. 이분에게, 맞지? 이렇게 앞에 빨간 옷 입고 있는 분한테 티켓을 받으면 돼요. 근데 이것도 이용하는 사람이 많네. 약간 줄이 서 있나 봐요. 티켓을 받습니다. And how many tickets? At one. Yeah, thank you. Wow, 이렇게 받았어요. 이름만 말하면 됐어요. 이름만 딱 말하면 이렇게 딱 티켓을 줬습니다. 근데 30분 남아가지고 저는 좀 근처에서 뭐 좀 먹으려고요. 배고파서 죽을 것 같거든요. 어디 있을까? 물이라도 좀 마시고 싶은데. 이거 영국 브랜드인데 여기도 있네요. 근데 간단하게 먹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2.99라고? 맞아? 이거 하나가 2.99인가? 별거 없어 보인다. 이거 좀 맛있어 보여요. 어떤가요? 아니면 아예 샐러드. 뭐 어떻게 또 이런 선택장애. 전 먹을 거에 그렇게 선택장애가 오더라고요. 여러분은 안 그러신가요? 오인 있으면 안 되고. 이게 좀 나아 보이는데? 또 괜찮아 보이는데 생김새에 비해서 3.49달러. 장난 아니죠? 다 별로야. 먹으려고요. 아보카도랑 발사믹 치킨이 들어간 거. 3.99달러. 저는 지금 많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 먹으려고 합니다. 주스도 마셔줘야죠. 근데 주스 칼로리가 원래 이렇게 장난 아닌가요? 양도 별로 없어 보이는데? 이거 하나 마시면 220칼로리야? 말도 안 돼. 그냥 간단하게 이 소다를 마실까 합니다. 솔직히 별로예요. 영국인들 뉴욕에서도 맛없게 하냐? 이 조그만한 거만 산 거 잘한 것 같아요. 이게 두 개 있어봐. 얼마나 힘들었어. 두 개 다 먹느라고. 이렇게 맛없는 걸 왜 이렇게 비싸게 파냐? 아 진짜. 한국이었으면 이미 망했어요. 이미. 얼마야 이거. 4달러면 주먹이 운다. 주먹이 울어. 진짜 솔직히 음료수도 맛없어요. 진짜. 이거 2달러나 하는 뭐 세금 붙으면 좀 더 있겠지? 맛없었어. 맛없어. 으악, 진짜 씨, 때리고 싶다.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꼭 공짜로 커피 마시라는 것 같아요. 아니지? 8시 공연인데 이렇게 줄을 서요. 아직까지도. 왜냐면 지금이 7시 58분이거든요. 지금 7시 58분인데 7시 57분? 그런데 아직도 줄이 이렇게 길게 서 있어요. 저는 그래서 저 카페에 있다가 거의 줄 끝날 때쯤 튀어오려고요. 티켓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L14네요. L14. 좋은 자리길. 공연을 다 봤습니다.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단점이 엄청 좁아요. 엄청. 진짜 나는 작아서 행복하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막 다른 사람들 진짜 꽉 끼고 여기 한 번 나가면 나갈 수가 없어. 다 진짜 무조건 일어나야 돼요. 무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공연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런던의 공연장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짜자잔. 공연 보고 나오니까 10시 52분이에요. 11시야! 11시야, 11시. 뭐하기 애매한데? 나오니까 바로 타임스퀘어가 있네요. 언제 봐도 멋있네. 여기에서 맛집 찾기는 옐프가 최고라고 들어가지고 옐프를 먹으러 갈 겁니다. 옐프를 먹으러 가? 아니, 옐프에서 찾은 곳을 먹으러 갈 거예요. 이 중에서 저는 이 10번째를 골랐어요. 가깝기도 하고 일본 음식이어가지고. 또 결정장이 왔다. 어떡하냐? 큰일 났네. Three Monkeys? 어디 갈까? 여기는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거는 특히 이런 곳이 많아요. 이 아이템 한국 명동에도 좀 먹힐 것 같지 않아요? 광고판의 규모가 장난 아니죠? 이게 바로 뉴욕입니다. 예. 저는 뉴욕에서 일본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탄탄면 시켰고요. 13달러. 근데 이제 뭐 tax 붙고 뭐 하면 좀 비싸지겠죠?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탄탄면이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와우. 뉴욕에서 먹는 일본 음식. 역시 음식은 아시안이 최고입니다. 음식은 아시안이 최고지. 오, 짜잔. 먹어볼까요? 사실 면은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맛이 없어요. 맛없어. 양은 또 많아. 이만큼이나 남았어. 맛없어. 진짜 맛없어서 3분의 2는 남긴 것 같아요. 반절? 3분의 2는 거짓말이면 반절? 근데 진짜 14달러인가 나왔는데 이제 팁을 더 적을 수 있게 써놨어요. 뭐 근데 팁이라는 건 좋아야지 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안 좋아도 내기도 하는데 너무 별로였어서 그냥 팁 안 줬어요. <laughs> 아는 언니랑 같이 밥을 먹었는데 좀 안 좋은 일이 좀 있어가지고 팁을 거의 조금 줬거든요. 아는 언니가 얘기해주기를 자기가 여기 이제 뉴욕 사는 사람한테 물어봤대요. 팁 어떻게 줘야 될지 모르겠다. 안 좋았는데도 내야 되냐. 그랬더니 그분이 아니, 안 좋았는데 낼 필요 없다. 팁이라는 건 서비스가 어땠는지 보여주는 거다. 별로였으면 안 내도 된다. 라고 얘기를 해줬대요. 그래서 과감하게 전 안 냈습니다. 근데 이런 욕 엄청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욕 엄청 먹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나 팁 많이 줄 땐 많이 줘. 근데 맛이 없고 불친절하면 안 줘도 되지. <laughs> 이거 <laughs> 너무한가? 아, 처음이에요. 팁을 그냥 팁에다가 탁 이러고 나온 거. 네. 근데 얘기해줬어요. 이거 진짜 별로였다고. <laughs> 아, 나한테만 별론가? 그래서 저 지금 아직도 배고파요. 거의 안 먹어가지고. 짜증나. 화났죠? 진짜 여기 오면 시간을 가늠할 수가 없어요. 너무 환해가지고 마치 대낮 같아. 해리포터 하나? 2018년에 브로드웨이에 해리포터 들어오네요? 보이시나? 미쳤네. 아, 지금 빨리 미스 사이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진짜 정말 정말 미친 미스 사이공이었습니다. 자리가 아주 조금만 더 좋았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자리 나쁘지 않았는데 <laughs> 제 앞에 여자분이 너무 크셔가지고 진짜 <laughs> 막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봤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 좌석과 좌석 사이로. 그러다가 가끔 이렇게 돌아오면 <laughs> 내 자리 반절은 또 옆에 여자가 차지하고 있어. 왜냐면 <laughs> 제 옆에 있는 여자의 앞에 있는 여자는, 말 이해되시죠? 더 컸거든요. <laughs> 그래서 나 중간에 쉬는 시간에 "You're taller than me" 이랬어요. 저는 경량 패딩에 매력에 빠져가지고 <laughs> 한 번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오질 못해요. 경량 패딩을 사러 왔습니다.